토트넘 초비상, 팀의 절반 사라져, SON보다 중요한 총알탄 사나이. 부상 후 눈물의 교체, 감독도 뭔가 느꼈다, 장기 부상 우려. 토트넘의 절반이 사라졌다. 미키 판 더 펜이 다시 부상으로 이탈할 위기다. 토트넘은 31일 한국 시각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맨시티와의 2024에서 2025 시즌 카라바오컵, 리그컵 16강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했다. 토트넘으로서는 의미가 깊은 승리다. 토트넘은 지난 2007에서 2008 시즌 리그컵 우승이 마지막 메이저 대회 우승이다. 16년 동안 우승 트로피가 없었다. 강력한 우승 후보인 맨시티를 꺾고 8강에 올랐다는 점은 향후 일정에서 더욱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요소다. 하지만 승리보다도 슬픈 소식이 토트넘 팬들을 불안하게 했다. 바로 주전 수비수 판 더 펜의 부상 소식이었다. 판 더 펜은 이날 경기 전반 14분 햄스트링 통증을 호소하며 데스티니 우도기와 교체됐다. 당시 그는 유니폼으로 얼굴을 가리며 경기장을 빠져나가는 동안 눈물을 흘렸다. 영국 언론들은 판 더 펜은 햄스트링을 잡고 조심스럽게 움직였지만 더 뛸 수 없었다. 그는 라커룸으로 향하며 혼란스러워하고 눈물을 흘렸다. 동료들이 그를 위로했다라고 설명했다. 경기 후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판 더 펜의 상태에 대해 햄스트링에 뭔가를 느꼈다. 자세한 소식은 아직 듣지 못했지만 뭔가를 느꼈으니 상태를 지켜보겠다. 라며 우려를 표했다. 토트넘으로서는 최악의 소식일 수 있다. 판더펜은 토트넘 합류 이후 엄청난 속도와 수비 실력을 자랑하며 곧바로 토트넘 수비 핵심으로 자리 잡았다. 무려 시속 37.38km를 기록하며 카일 워커를 제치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총알탄 사나이로 이름을 올렸다. 글로벌 스포츠 언론 디애슬레틱은 판더펜의 부상에 대해 판더펜이 없는 팀은 절반에 불과하다라며 토트넘 팬들이라면 누구도 보고 싶어하지 않는 광경이었다. 판더펜은 경기 시작 14분 만에 눈물을 흘리며 경기장을 나갔다. 그들은 모두 지난 시즌 판더펜의 부상 이후 토트넘의 시즌이 피해를 입었던 것을 떠올렸을 것이다. 판더펜이 결장한 동안 토트넘의 시즌은 무너졌다라고 전했다. 이어 판더펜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비밀이 아니다. 그의 속도 덕분에 원하는 만큼 공격적으로 나설 수 있으며 볼 처리 능력은 빌드업에 도움이 된다. 그는 특별한 선수이며 토트넘은 그가 없으면 팀이 절반만 남는다라고 설명했다. 한편 토트넘은 주장 손흥민도 현재 부상 결장 중이며 다가오는 11월 3일 애스턴 빌라와의 리그 경기에서 복귀가 가능할 것으로 점쳐졌다. 다가오는 손흥민의 복귀는 반길 소식이지만 지난 시즌부터 팀 수비의 핵심인 판더 펜의 결장이 길어진다면 토트넘으로서도 좋은 경기력을 장담하기는 어렵다.
핵심 선수들의 부상 소식이 전해지며 토트넘이 위기를 맞이했다. 손흥민과 판더 펜의 부상 회복이 더뎌진다면 토트넘이 올 시즌 기대했던 성적을 거두기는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된다. 2. 손흥민 있는데 토트넘 출신의 팩트 폭행, 일관성 없고 세계적 선수 부족해. 우승 도전할 스쿼드 구축해야. 토트넘 홋스퍼 출신 윌리엄 갈라스가 토트넘의 비수를 꽂았다. 첼시, 아스널에서 활약을 했고 토트넘에서도 3년간 뛰었던 프랑스 국가대표 센터백 출신 갈라스는 30일 한국 시간 영국 더 선을 통해 스퍼시에 대한 생각을 밝혔다. 스퍼시는 타팀 팬들이 토트넘을 조롱할 때 쓰는 단어다. 토트넘이 과거보다 발전하긴 했어도 우승을 하는 능력이 없고 결국 고꾸라지는 것을 일컬어 스퍼시라고 칭한 것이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온 후에도 반복되고 있다. 지난 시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온 직후엔 엄청난 모습을 보이며 한때 우승 후보로 불렸는데 이후 무너지면서 결국 5위에 머물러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티켓도 얻지 못했다. 다른 대회에서도 우승에 실패해 또 무관에 그쳤다. 이번 시즌도 기복이 심하다. 프리미어리그 9경기를 치러 승점 13점, 4승 1무 4패에 머물며 8위에 위치 중이다. 일찌감치 우승 경쟁에선 멀어졌다. 우에파 유로파리그를 포함한 다른 대회에서도 우승을 할 수 있을지 강한 의문부호가 붙는다. 갈라스는 토트넘을 향한 스퍼시라는 단어는 수년 전부터 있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 단어에서 벗어나기 위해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매주말 승리해야 한다. 토트넘은 놀라운 경기장과 훈련장을 갖췄다. 클럽 시설은 최고이며 팬들도 최고다. 고 추켜 세웠다. 그러면서 항상 같은 문제를 반복하고 있다. 고 지적했다. 또 갈라스는 일관성이 없고 월드클래스 선수들이 매우 부족하다. 고 했다. 손흥민이 있지만 다른 선수들의 퀄리티를 지적한 것이다. 실제로 손흥민만 빠져도 토트넘 경기력은 최악의 모습을 보였고 결과도 못 냈다. 32살 손흥민에 의존하는 것부터 토트넘의 한계를 보여준다. 갈라스는 이어 부족한 선수들을 팔고 타이틀에 도전할 수 있는 선수들에 투자해야 한다. 토트넘 팬들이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꿈꾸게 해야 한다. 고 주장했다. 좋은 선수들을 데려오기 위해선 이번 시즌 당장 좋은 성적을 내고 UCL 티켓을 얻어내며 무관을 끊고 우승을 해야 월드클래스 선수들의 마음을 끌 것인데 현 시점까지만 보면 쉽지 않아 보인다. 3. 김민재, 낮잠 수비, 폭언 와르르 무너뜨렸다. 58분 철통방어 오른쪽 화살표 뮌헨. 마인츠 4에서 0대파 플러스 16강 진출, DFB 포칼 리뷰. 일찌감치 4에서 0 2대자 김민재가 교체 아웃됐다. 다음 경기를 위한 체력 안배 차원의 조치였다.
반면 이재성과 홍현석 등 상대팀 두 태극전사는 벤치에서 꿈쩍도 하지 않았다. 이에 따라 관심을 모았던 코리언 더비는 성사되지 않았다. 김민재가 뛰고 있는 독일 최고 명문 바이에른 뮌헨이 독일 축구협회 포칼에서 이재성, 홍현석이 뛰는 마인츠를 4에서 0으로 대파하고 3라운드에 진출했다. 뮌헨은 31일 독일 마인츠 메바 아레나에서 열린 2024에서 2025 시즌 DFB 포칼 2라운드에서 마인츠를 4에서 0으로 대파했다. 이에 따라 뮌헨은 16팀이 겨루는 3라운드에 진출하게 됐다. 뮌헨은 지난 시즌 이 대회에서 2라운드 충격 탈락, 망신을 당했다. 3부 리그 구단인 자르브뤼켄에 1에서 2로 지면서 일찌감치 탈락했고, 이는 뮌헨이 지난 시즌 12년 만에 우승컵 없는 무관 시즌을 보내는 이유가 됐다. 이번 시즌은 달라서 같은 1부 리그 구단 마인츠를 가볍게 제압하고 우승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갔다. 뮌헨의 핵심 센터백 김민재는 이날 에릭 다이어와 함께 선발 출전한 뒤 뮌헨이 4에서 0으로 크게 앞서자 수비수도 가능한 미드필더 레온 고레츠카와 교체 아웃됐다. 벨기에의 세계적인 센터백 출신 뱅상 콤파니 감독이 이끄는 뮌헨은 4-2-3의 1 포메이션으로 나섰다. 마누엘 노이어가 골문을 지킨 가운데 알폰소 데이비스, 김민재, 다이어, 콘라트 라이머 104에 섰다. 주앙 팔리냐와 요주아 키미히가 3선에 등정했다. 세르주 그나브리, 자말 무시알라, 레로이 자네가 2선에 포진했다. 잉글랜드가 낳은 세계적인 스트라이커 해리 케인이 DFB 포칼 하위 라운드 경기임에도 전방 공격수로 나섰다. 김민재와 함께 이번 시즌 주전 센터백 콤비는 이루는 프랑스 국가대표 다요 우파메카노는 벤치 명단에도 없었다. 홈팀 마인츠는 3-4의 3 포메이션으로 나섰다. 로빈 첸트너, 골키퍼, 막심 레이츠, 모리츠 엔츠, 도미니크 코르, 이상 수비수, 필립 음웨네, 사노 가이슈, 나디엠 아미리, 안토니 카치, 이상 미드필더, 가브리엘 비도비치, 파울 네벨, 아르민도 지브, 이상 공격수, 가 선발 출전했다. 당초 뮌헨과 마인츠가 격돌하기로 했을 때 김민재가 이재성, 홍현석의 공격을 막는 코리안 더비가 제대로 이뤄질 것으로 예상됐다. 그러나 마인츠를 이끄는 덴마크 출신 보 헨릭센 감독은 이재성 등 핵심 선수들을 몇몇 선발 제외하는 등 힘을 빼고 나섰다. 마인츠는 분데스리가 13위를 달리고 있어 생존 경쟁에 보다 집중해야 하는 상황이다.
경기는 독일 축구 최고의 테크니션으로 불리는 무시알라가 전반전에 3골을 쏟아부으면서 뮌헨이 적지에서 낙승했다. 무시알라는 전반 1분 30초 만에 첫 골을 터뜨렸다. 페널티 지역 왼쪽에서 간결한 패스로 적진을 무너뜨려 상대 골망을 출렁였다. 케인의 전진 패스를 받은 무시알라가 반박자 빠른 오른발 슛을 시도해 첫 골 주인공이 됐다. 이어 37분에는 멀티골 주인공이 됐다. 케인의 헤더가 홈팀 골키퍼 첸트너를 맞고 나오자 달려들어 문전에서 밀어넣었다. 기세가 오른 뮌헨은 전반 추가 시간 두 골을 넣는 괴력으로 일찌감치 4에서 0을 만들었다. 자네가 역습 상황에서 데이비스가 흘려준 공을 왼발로 강하게 차 넣어 3에서 0을 만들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전반 종료 휘슬이 울리기 직전 무시알라가 해트트릭을 완성한 것이다. 라이머가 오른쪽 측면을 돌파한 뒤 크로스를 올렸고 이게 마인츠 수비진과 골키퍼 맞고 흘러나와 무시알라 발 밑에 떨어졌다. 무시알라는 오른발로 침착하게 볼을 툭 차 넣어 4에서 0을 완성했다. 45분 만에 승부가 결정됐다. 마인츠 역시 이재성 등 주전급 선수들을 교체 투입하지 않아 사실상 수건을 던졌다. 뮌헨 역시 승리를 확신하고 주전급 선수들 체력 안배에 나섰다. 후반 시작하자마자 케인과 해트트릭 주인공 무시알라가 교체 아웃되고 마티스 텔, 토마스 밀러가 들어갔다. 이어 후반 13분엔 김민재, 데이비스가 나오고 고레츠카, 하파엘 게헤이루가 들어갔다. 고레츠카는 전문 수비수는 아니지만 벤치에 마땅히 들어간 센터백 자원이 없어 지난 시즌 김민재와 센터백을 서기도 했던 고레츠카가 투입됐다. 이어 후반 32분엔 다이어가 그라운드를 빠져나왔다. 아리엔 이브라히모비치가 들어갔다.